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데 어떤 하나님이냐? 삼위 하나님인데 천지 창조할 때도 세 분이 같이 하셨고 또 지금도 주님이 예수님 당시에도 세 분이 함께 하셨고 지금도 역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성령님은 행하시고 그래서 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자, 천지 창조할 때 하나님이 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시작을 하셨어요. 그러면 무슨 일이든지 시작이면 끝이 있게 마련입니다. 끝이 언제부터 끝이 있냐고 하면 예수님 당시에도 세례요한도 세례요한이 제일 먼저 외친 소리가 무엇이에요? 무슨 소리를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래서 그 천국이 어디에 가까웠나? 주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이런 보이는 물질 세계에 있지도 않고 어디에 있냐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천국이 가까운다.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리면 천국, 예수님이 다스리지 않고 어둠이 다스리면 지옥. 그래서 이 세상이 지옥 같은 거예요. 제가 전에 전도할 때 전도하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 어떤 아저씨가 저보고 뭐라 그랬냐면 지금 아, 천국이 어디냐고. 아, 그러니까 더 좋은 데 갑니다. 아, 여기도 여기가 지옥, 지옥 같은데 또 나는 죽어도 또 지옥 같은 데 갈 텐데 뭐, 무슨 그런 소리를 하냐고 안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천국이 어디서 이루어지냐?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져야 돼요. 천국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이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맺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 헬라어로 그리스 말로 뭐라 하냐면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이다. 다 같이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되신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알파 오메가 시작과 끝이 나와요. 시작을 했으면 분명히 끝이 있어요. 자, 뿌릴 때가 있으면 뭐예요? 거둘 때가 있어요. 뭐든지 다 시작이 끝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원리가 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하신 하나님이 끝마, 끝마치고 한단 말이에요. 씨를 뿌릴 때가 있냐면 추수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추수 때, 마지막 때, 추수 때 부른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 성경에도 창세기가 있으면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창세기, 요한계시록. 자, 그러면 교회도 시작을 했어요. 교회가 언제 시작됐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교회의 시작은 성령이 사람들 모인 곳에 성령이 오시니까 거기 교회가 됐어요. 이런 건물이 아니라 이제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여서 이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성령 받기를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거기 성령이 왔어요. 성령이 임하니까 그때부터 교회가 시작됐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한 교회가 이제 시작을 했으면 마무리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마가 다락방에서 모여서 교회가 성령으로 시작을 했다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마가 다락방 같은 교회를 만들어서 그 교회를 통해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 마무리를 어디 하시나. 그래서 그 마무리는 어디서 하나 그래서 여기저기 다 찾아보고 또 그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해서 준비해서 어디 가서 마무리하려고 그랬더니 그 마무리를 어디서 하나 봤더니 마무리가 바로 주님이 계신 곳에서 마무리하더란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복음이 어디만 있었냐면 예루살렘만 있었거든요. 그 예루살렘에 있던 복음을 세계로 다 예루살렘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다 복음을 전도를 다 이렇게 하고요. 다 퍼쳐놨어요. 퍼쳐놓고 퍼쳐놨으니까 어디서 마무리하나 봤더니 퍼쳐놓고 벌려서 쭉 벌려놓고 다시 그것을 걷어서 예루살렘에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시작도 끝도 그 자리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려고요. 그것도 사명을 줘갖고 그렇게 저는 말씀으로만 깨닫고 있었는데 그 일을 하겠다고 안중수 장로님 같은 분이 와가지고 느닷없이 우리는 생각지도 않고 그런데 그 일을 하려고 막 뛰어다니고 또 그렇게 그걸 놓고 기도하니까 또 기도하다가 또 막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라고 또 이렇게 막 울고 난리지기니까 나는 이 뭐가 어떻게 되는 돌아가요. 요새 뭐가 어떻게 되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정신 쑥 빠져갖고 그래서 시작은 분명히 초대교회에서 했는데 마무리는 어디서 하나? 마무리를 어느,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마무리 시점은 어디서 하냐니까 시작했던 그 마가다락방 예루살렘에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그 마무리하는데 그 과정에서 퍼쳐나갔다 마무리하도록 마무리 작업을 누굴 통해서 하니까 그걸 지금 한국을 통해서 하는데 한국에서도 지금 어느 교회를 통했냐? 큰 교회도 아니고 이게 숨겨놓은 그 교회들이 있다는 거, 숨겨놓은 교회. 그 숨겨놓은 교회 중에 하나가 북광교회예요. 그래서 북광교회에서 지금 마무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니까 그걸 알고 그걸 접목하지만 영안이 안 열린 사람은 어떻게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땅에서 일하는 것 때 마음 다 뺏기고 땅에 마음이 붙어있는 사람은 다시 오실 예수님 하늘을 쳐다보지 않아요. 하늘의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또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런 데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그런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자, 초대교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요. 초대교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었는요. 사도들이 백이십 명이 막 마가다락방에서 엄청나게 열심히 기도했어요. 왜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간절히 기도할 때 그때 불에 같이 갈라지는 불로 임했대요. 성령이. 초대교회 다 같이 초대교회는 성령께서 불로 임했단 말이에요. 불로, 불로 임했어요. 그래서 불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불 받으면 어때요? 사람이 발바닥에 불이 있으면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냄비 같은 거 불에다 끼다가 뜨거운 걸 탁 만졌어요. 만지면 뜨거운 게 감각이 팍 오면요. 아이 뜨거워. 그런 사람 봤어요?
아 뜨거워! 오도방정 떨죠. 뜨거워서. 오도방정 떨어. 불 받으니까 마음에 불 받으니까 오도방정 떨어서 막 아 뜨거워갖고 문 열고 튀어나간 거예요. 방언이 막 나온 거예요. 방언이 막 속에서 불이 나니까 불 받으면 불 나오는 거예요. 다 같이 불 받으면 불 나온다.
불 받으면 불 나온다.
초대교회는 불 받아갖고 불이 나오니까 막 견딜 수 없어서 문 밖으로 치고 나가서 막 예수를 믿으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막 다른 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 그러고 막 불 받으니까 뛰어나갔거든요. 그게 초대교회 역사예요. 마무리 때, 마지막 때도요. 저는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런 걸 구했어요. 뭘 구했냐면 초대교회도 그러니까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가고 불 받아갖고 이 불 가지고 막 여러 번 예수님 오십니다. 다시 오세요. 그러고 그걸 외치려고 그랬는데 그 성령이요. 초대교회는 불로 임했는데 지금 뭘로 임하나 봤더니요. 지금 그런 게요. 그냥 그걸 다시 계속 사모해서 초대교하고 똑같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 역사 일어난다 해서 초대교회 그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신 걸 그렇게 기, 기다렸더니 그게 아니라 초대교회 복원이 되는데 초대교회를 어떻게 다시 재현시킬까, 초대교회를 어떻게 복원시킬까 봤더니 초대교회는 말이에요. 성령이 역사에서 불이 같이 임해서 초대교회가 시작됐듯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교회도 어떻게 성령 받아야 돼. 성령이 임하심으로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거를 제가 구했잖아요. 성령 받아야 두 가지를 구했어요. 뭐냐면 내가 지금 온전치 않은 거야. 내가 나를 볼 때 온전치 않은 거야. 내가 주의 일을 하면 온전해야 돼요. 그래서 어, 어, 직장에서도요. 직장에서도 흠이 있는 사람, 흠이 있는 사람 안 뽑아요. 근데 제일 먼저 무슨 흠이 있는 사람 안 뽑냐면 몸이 흠이 있단 말이에요. 몸을 못 감어, 몸이 불편해서 그런 사람 안 뽑잖아요. 몸에 흠이 있으면 일을 못 하잖아요. 누가 몸에 흠이 있는 사람 뽑으려고 그래요. 두 번째는 뭘, 뭘 보냐면 마음에 흠이 있는 사람 안 뽑는다. 마음에 흠이 있는 사람. 마음이 삐뚤어지고 마음이 정상이 아닌 사람은요. 어떻게 해요? 자기, 자기 중심으로 한다든지 욕심을 부린다든지. 그래서 그런 사람은 자기도 열심히 안 할 뿐만 아니라 열심히 하는 사람까지 일을 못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대기업의 회장님은 교회 안 다니는데 점쟁이를 옆에다 놓고 이 사람이 마음에 흠이 있는 사람인가 없는 사람인가, 이 사람 키워놓으면 회사 싹 기술 갖고 도망갈 놈인가 안 놈인가, 돈 떼먹을 도둑놈인가 아닌가, 그런 걸 알기 위해서 점쟁이를 옆에다 씌워놓고 그걸 물어본다니까요. 바로 저 사람이, 저 사람은 돈 떼먹을 상입니다. 그러면 딱 해서 체크해서 빼버렸다니까요. 그렇게 했다니까요. 근데요, 자기가 분별 못하려면요, 그렇게 해서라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혜예요, 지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니까요. 하나님은 두 가지가 온전해야 돼요. 뭐가 온전해요? 영이 온전해야 되고, 또 마음이 온전해야 되고, 또 육신도 온전해야 돼요. 육신이 연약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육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 영지주의라는 것이 있었어요. 아, 우리 영적인 것만 따지지 육은 무슨 소용이 있냐 하나님 앞에. 그래서 육을 막 벌거벗고요, 가시밭에 막 기어다니면서 막 피를 흘리면서 육신은 괴롭혀야 된다, 뭐 육신이 자꾸 이거 살리면 안 된다 해서 벌거벗고 이렇게 해서 막 그런 영지주의, 극단적인 영지주의, 극단적인 영적을 추구하는 그런 막 희한한 이단들도 나왔었어요. 그때 참 신기하죠. 사람을 하나님은데요, 영혼육을 온전케 하시고 영혼육에 관심이 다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너무 육에 관심을 가져서 균형을 맞춰야 돼. 균형. 뭐든지 균형 맞춰야 돼. 삼각형 균형. 성부, 성자, 성령 균형 맞추듯이 여러분의 영도, 혼도, 육도 균형 맞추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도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우리의 영과 혼과 몸 세 가지가 온전히 보존되길 원하노라. 흠없이 보존되길 원하노라. 육 관리도 잘 해야 합니다. 육신의 관리도 잘 해야 합니다. 영적인 것만 다가 아니라니까요. 영혼 육의 관리해서 잘 잡수고 잘 주무시고 그리고 컨디션 좋게 해서 그래야 좋은 컨디션에서 좋은 영적인 그런 원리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육을 무시해도 안 되고 잘 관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 그런데 이제 마지막 때에 처음 초대교회는 불로 임했다면 마지막 교회는 어떻게 일할까, 어떻게 불로 일할까, 제가 많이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관심 많으니까 이렇게 영적으로 민감하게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어떻게 임하냐, 성령이 임하시는 건 낮인데 처음엔 불로 임했는데 지금 뭘로 임하냐, 지금은요 기름으로 임하시더라고요.
아멘.
성령이 기름으로 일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 기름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영이 민감한 사람들은 기름을 알아요.
아멘.
응? 지난 뭐, 하여튼 우리 교회 이렇게 딱 들어오면요, 맨 처음에는 여기가 뭐 해야 되냐, 먹고 마시는 데냐, 여기 먹고 마시는 데요. 그 먹고 마시는 것이 이렇게 꽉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싸워서 그 먹고 마시는 거 어둠 쫓아내는 데이 오랫동안 걸렸어요. 먹고 마시는 거 이런 귀신 어두운 것들이 딱 장악하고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 층에는 뷔페고 여기는 여기는 뭐 이렇게 돌 같은 데 이렇게 꿍땅거리고 장구치고 북치고 그러던 데요. 그래갖고 그걸 와갖고 했는데 하나님이 한데 새로 해갖고 딱 커튼 치고 다 했는데 이거 공사까지 다 했는데 삼 개월 됐는데 하나님이 전화를 안 받아서 오 목사님한테 이사 가라 하고 응답이 온 거예요. 이사, 아니 이사 갈 것 같으면 미리 가지 말라 그러든지 다 하고 인테리어 다 해놓고 예배를 좀 시작을 하고 전도고 전도지까지 다 찍어갖고 막 돌리고 있는데 이사 가라니까 황당해서 아이고 하나님 뭘, 뭐 하시는 거예요? 어? 황당하지 않아요?
아, 그래서 제가 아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뭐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천국인데 뭐 그럴 필요가 뭐 있어요 라고 고집피고 주저앉았잖아요. 주저앉으는 말에 죽어 죽을 게 계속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시고 그 대신에요, 하나님은 합력해 선을 이루셔요. 그러니까 내가 아 막 큰 막 스파링 파트너가 있어가 그거 맨날 치고받고 막 이렇게 하다가요, 그거 물리치니까 뭐가 생겼냐면요, 내성이 생긴 거예요.
아멘.
예? 씨름 선수가요 혼자서 암만 해도 소용없어요. 하려면 어떻게 해요? 상대를 놓고 자꾸 연습하고, 그래서 스파링 파트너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해서 힘을 길러면 씨름 선수가 승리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요, 우리 상대가 누구냐면요, 아, 골리앗이란 말이야. 여러분 골리앗을 앞에 놓고 우리는 항상 그 골리앗을 잡아들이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기면 뭐가 생기는 거야. 지면 뺏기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면 뺏기고 우승 트로피를 얻으려면 어떻게 선수가 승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역을 뭘 통해서 일하시나 봤더니 우리 교회 그래서 그래서 나는 그냥 불러 불러서 막 쫓아내고 불 받아갖고 막, 막 초대교회같이 하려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지금 보니까 마지막 때는요, 퍼뜨리기 위해서는 불이 있어야 불이 이렇게 팍팍 나가잖아요. 퍼지잖아요. 이걸 다시 알곡을 모으려면요, 팍팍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비가 있잖아요. 봄에 봄비가 씨 뿌릴 때는 살살 와요. 봄비는 이슬비가 온단 말이에요. 씨 뿌릴 때 이슬비가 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자랄 때는 뭐가 와요? 소낙비가 온단 말이에요. 소낙비 오고 마지막에 거둘 때는 또 무슨 비가 와요? 마지막 때 또 비가 또 와야 곡식이 익어가잖아요. 그 장마 때 뭐냐 막 곡식이 익어가는데 하면 이게 무거운데다 비가 많이 와봐 이거 다 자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봄에 내리는 비, 또 여름에 내리는 비, 가을에 내리는 비, 비가 다른단 말이에요. 나는 씨 뿌리고 씨 뿌려가지고 그것이 예루살렘에다 씨를 뿌렸잖아요. 그 씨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이죠. 말씀에 씨를 뿌렸잖아요. 거기다 씨 뿌려갖고 그걸 퍼뜨리려니까 어떻게 해요? 뭐가 와야 돼 그때는요? 비가, 장대비가 와야죠. 이게 와갖고 성령이 오셔서 이걸 자라게 하고 퍼져나가고 곡식을 많이 만들려면 비가 쏟아져야 되잖아. 그 비가 쏟아지는 게 성령이 있더란 말이에요. 강력한 비가 와가지고 이걸 퍼뜨렸어요. 이제 마지막에 이걸 거둬야 돼. 거둘 때 장대비 오면 다 자빠져요. 벼농사 접어서 아래. 저는 뭐 벼농사, 뭐 포도농사, 뭐 밭농사, 뭐 감자농사, 고구마농사 별거 다 해봤어요. 그래서 골고루 다 해봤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는지 요령은 알아요. 요령. 근데 이 마지막 때는요, 또 비가 장대비 오는데 열매가 익을 정도로 알맞게 비가 와야 돼. 이게 뭐냐면 가을에 추수 때 오는 비인데 이 비가 봄비 다르고요, 가, 여름비 다르고 가을비가 또 달라요. 지금 가을비가 지금 어디 내려왔더냐, 가을비가 어디 내려왔더냐, 우리 심령에 내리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요, 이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왔다 갔다 하던 여러분 안에 말씀의 씨가 들어와서 그 씨가 들어와서 여러분 성령도 받고 이제 얼마큼 잘해서 이제 알곡 만들어서 주님 앞에 가야 될 그때가 됐기 때문에 지금 기름 부음이 여러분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초대교회 복음은 뭐로부터 시작하냐? 성령의 나타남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나타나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이 기름 부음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소문이 안 난단 말이에요. 불같이 나오면요, 여기서 막 불 나왔고요, 막 죽은 자가 팍팍 살아나고요. 그러면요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그때 마냥 막, 막 삼천 명, 오천 명씩 몰려들겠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서 막 퍼쳐나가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곡식을 안을 익게 하기 위해서 지금 슬슬슬슬 비가 내리기 때문에 비가 어디 내리는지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그게 우리 교회에서 시작한, 시작한 게 시작이 지금 미국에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을 쓴다니까요. 그리고 완전히 갇혀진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을 쓰냐, 주님을 사모하는 자를 쓰고 주님이 은혜 가운데 은혜 받은 자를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인터넷으로 이렇게 기름 부음이 흘러서 같이 기도하다 보니까 그 기름 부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신기하다. 불이 들어올 걸 생각했는데 기름 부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성막기도 인도하다 보면 내가 기름 부음이 들어와서 내 속이 막 바꿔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속이 바꿔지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불은 겉으로 겉불이라면 지금은 뭐냐, 속으로 속기름이에요. 속기름. 이 속기름을 받으시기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그래서 에, 오늘 온다 그러더니 뭐 안 왔네. 그 유정 성도가 그러잖아. 초대교회 역사가 나타났다고. 딴 데 가서 막 초대교회 역사가, 교회는 허름하고 <laughs> 시원찮고 작은데 초대교회 역사가 일어났다고 막 그 양반이 와서 두 번째밖에 안 온 사람이 뭘 보고 그렇게 막 떠드는지 내 모르겠어요. 하여튼 신, 신, 신 들리면, 신 들리면 신의 소리 하는 거고, 마귀 들리면 마귀 소리 하는 거예요. 자기 들리면 자기 소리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래갖고 막, 아, 초대교회 역사가 일어났다고 옆에 사람들 얘기하고 한번 와봐라 이거지. 또 와본 사람들은요, 뭘 보냐면 겉을 보기 때문에, 육신을 보고 겉을 보기 때문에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일어나나 하지만 영적인 사람들은 기름이 흐르는 걸 느낀단 말이에요. 영으로 민감한 사람은 기름이 흐르는 게, 그 와서 있다가 그걸 느끼고 뭐라 그래? 장난이 아니다. 기름 부음이. 기름 부음이 들어오면요, 그 놀라운 역사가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왔던 그 성령님은요, 불같이 막 일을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뭘로 일하시냐면 지금 기름 부음이 일하시는데, 기름 부음이 들어오면 어디로 들어오냐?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면, 기름이 들어오면 뻑뻑 같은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참 신기해요.
아멘.
여러분, 기름을 받으면 뻑뻑 같은 여러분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부들부들 부들 온유하고 겸손한 기름 부음이 오면은 여러분의 심령이 부드러워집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배에서 답답했는데 생수가 흘러서 답답한 일들이 다 없어져 버려요.
아멘.
신기하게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 시작이 불같은 성령이라면 지금은 마지막 때 교회는 기름을 임해서 여러분이 성령의 나타냄이 여러분 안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초대교회 보고는 바로 뭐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사실 초대교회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
초대교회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
예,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 그랬어요. 사십삼 절 보니까요. 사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그랬어요.
사람마다 두려워하고 사도들로
자, 초대교회에 어떤 기적이 나타났어요? 초대교회는 앉은뱅이 일어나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뭐 그런 기적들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뭐냐? 육신의 질병 치유, 육신의 치유, 육적인 사건, 보리떡 다섯 개 먹고, 먹고 마신 거. 실질적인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자, 말세의 기적은 자, 무슨 기적이에요? 기름 부음이 어디로 들어온다 했어요? 마음에 들어오죠? 그리고 마음속에서, 마음속에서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아멘.
마음속에서 기적이 나타나면 어떤 일이, 자, 겉에서 나타나면 병이 치료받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그런 일이 생겼어요. 자, 속으로 와서 마음속에 와서 마음에 나타나는 속, 속길이니까 속이 바뀌어진단 말이야. 그럼 마음에서 들어오면 뭐가 바꿔질까요?
영.
죄가 멀어집니다.
예.
죄가
어, 속에 있는 어둠이 나간단 말이야. 또 뭐, 뭐가 치료가 돼요? 마음이 오면 뭐가 치료돼요?
상한 마음이 치.
마음이 치료가 되죠. 기름이 마음이 치료가 돼요. 지금 다 보세요. 다 병들었죠?
아멘.
아멘.
사람들 한번 보세요. 다 병들었다니까요. 어디가 병들었어요?
마.
마음이 병들었어요. 예수님 오실 때는 육신의 병이 들었는데 지금 다, 다 마음의 병이 들어갔고요. 병든 사람끼리 환자끼리 있으니까 환자끼리 어떻게 해요? 주고받고 해요. 환자끼리 주고받고 오면요. 뭐가 왔다 갔다 해요?
병.
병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환자끼리 사니까 막, 막 치고받고 난리 나는 거예요, 지금. 환자끼리 일을 해보세요. 온전한 사람끼리 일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온전하면 되거든요. 근데 둘 다 온전치 않으니까 막 치고받고 하는 거예요. 다 온전치 않아요. 다 마음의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기름 부으면요, 마음이 마음에 치유받는 거예요. 치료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어떤 거냐면 원래 좋았다가 나빠진 걸 다시 좋은 거로 바꿔지는 거예요. 이게 치유거든요.
아멘.
원래 좋았던 게 나빠졌단 말이에요. 이걸 고치면 원래대로 간단 말이야. 자, 여러분이 원래대로 가면은 여러분의 모습이 원래는 누구 닮았어요?
하나님.
하나님 닮은
하나님 닮았잖아요. 하나님 닮아서 하나님 형상도 우리를 만들었잖아요. 하나님 형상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란 말이에요.
아멘.
천국 되는 거. 하나님 형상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어요. 우리가요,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하늘에서 내려올 때 하나님 형상으로 내려왔거든요. 내려와서 누구하고 놀았어요? 지금 누구하고 같이 살았어요?
마귀하고
마귀
마귀하고 사니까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리고 무슨 형상을 받았어요?
마귀
사단의
마귀 형상. 하는 말이 마귀, 보는 게 마귀, 행동하는 게 마귀같이 살잖아요. 이게 잘못됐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요, 숫자 떼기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금 봐서 이 땅에 와가지고.